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자, 우리 기도하심으로 이월 오일 서밋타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간밤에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의 양식으로 언약으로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말씀으로 우리에게 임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우리의 마음, 영, 혼에 담길 때 우리 안에 오래된 사단의 견고한 진과 열두 망대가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절대 망대, 그리스도의 망대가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말씀 받을 때 하나님과 방향이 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목표가 나의 목표 되게 하시고 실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기도 속으로 이십사 들어갈 수 있는 재창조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이 비춰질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제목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입니다. 어, 오늘 로마서 십일 장 한번 볼 텐데요. 오늘 본문에 들어가기 전에 어, 오늘 기도수첩에 사 절만 나왔지만 어, 이 엘리야가 낙심 가운데 있는 겁니다. 그래서 착각할 만한 상황도 와요. 많은 위기, 어려움 상황 오니까요. 뭐라고 얘기하냐. 하나님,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고 심지어 제단들을 허물어 버렸고 나만 남았습니다. 굉장히 낙심 가운데 광야로 도망쳐서 죽음의 위기 속에 로뎀 나무 아래 쓰러져서 한 얘기입니다. 끝났구나. 모든 상황이 어렵다고 본 거예요. 나만 남았다. 다 끝났고. 그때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하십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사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 앞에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 명을 남겨뒀다 하셨으니. 오 절에 보니까요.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그렇죠? 여러분, 시대가 완전히 네피림 시대로 바알 앞에 무릎 꿇고 다 무너져가는 것 같고 교회가 어려운 것 같지만 하나님은요, 바알 앞에 무릎 꿇지 않는 네피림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여러분 같은 남은 자들을 하나님 지금도 준비하셨다. 제자. 여러분이 오늘 이 언약 잡고 가시면 됩니다. 시대가 완전히 어렵고 교회가 무너지고 후대가 재앙 만난 것 같지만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엘리야도 그렇게 봤어요. 하나님 다 끝났습니다. 주의 제단, 교회 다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뭐라 하십니까? 바알 앞에 무릎 꿇지 않는 제자, 남은 자를 통해 세계를 회복할 것이다. 여러분이 그 남은 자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도처에 주변 많은 상황은 어려워요. 근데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번 주 강단에 말씀하셨죠. 이 목사님도. 우리는 최고의 시간표를 기다리는 게 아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를 기다리기 이전에 뭡니까? 오늘이 최고의 시간이다. 여러분 오늘 그 응답을 찾으면 됩니다. 그래서 서론입니다. 우리에게 어려움이 없는 게 응답이 아니에요. 문제가 없는 게 축복이 아닙니다. 예수님도 처음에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이 겪게 될 어려움이 있다는 거 아셨어요. 예수님은 처음부터 얘기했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는 것처럼 보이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나는 왜 문제가 많나요? 아닙니다. 그 속에 하나님의 최고의 시간이 준비되어 있어요. 요셉이 노예로 있지만 최고의 시간이었어요. 언제요? 기도가 하나님 앞에 통할 때 발견된 거예요. 그래서 어려움이 올 줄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감람산으로 불러서 사십 일 동안 무슨 얘기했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 하나님 나라의 최고의 첫 번째가 뭡니까? 임마누엘이에요. 현장으로 파송되는 어려움과 핍박이 기다리는 현장에 파송하면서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죠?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그 축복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정말 임마누엘 속에 있는 평강, 희락, 의다. 여러분 오늘 이 비밀 가지고 가면 됩니다. 여러분 현실이 많은 것들이 어려울 거예요. 속지 마세요. 하나님 나라의 일. 그죠? 성삼위 하나님이 앞서 이끄신 여정, 성, 성령 충만 약속하셨어요. 그거 붙잡고 가라.
왜죠? 여러분은 이삼칠 오천 종족 살려야 하기 때문에 오늘부터요, 하나님의 망대, 내게 아니라 내 안에 많은 사단의 망대가 무너질 수밖에 없는, 우리 힘으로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망대를 내 안에 세워. 하나님의 것을 바라보는 보좌의 축복과 오력으로 내가 충만케 되길 기도하는 거예요. 야, 우리 시간이 없는데 <laughs> 렘넌트 한 명이 이제 독일에 파송되는데 갑자기 주일에 오더니 이런 거예요. 목사님, 저 독일 가면 서밋 타임이랑 지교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 그래? 뭐, 뭐 얘기해놓고 안 들어오겠구나 생각했거든요. <laughs> 어 근데요, 구체적인 이 이유를 제시하는 거예요. 왜 들어올 수 있는지. 독일이 뭐 세 시면 서밋 타임 시간이고 뭐 몇 시면 청소년 지교의 시간이기 때문에 올 수 있습니다. 자기가 이 힘이 있어야 독일 살릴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여러분이요, 오늘 안 되는 것 같아도 오늘 서밋 타임 와 있다, 말씀 듣고 있다, 뭐가 중요한지 알기 때문에 와 있는 거거든요. 내 힘으로 안 돼요, 여러분. 내 안에 오래된 각인 뿌리시 안 바뀌, 언제 바뀝니다. 말씀 붙잡고 이 말씀을 내 안에 새길 때 내 안에 망대가 세워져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 망대가 말씀이 이끄시는 여정을 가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순간순간 사건 사건마다 하나님이요, 이정표로 이끄세요. 여러분 남은 자입니다. 시대 앞에. 언약 붙잡으세요. 절대 무너질 수 없어요. 자, 이 언약을 잡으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주의 천군 천사 보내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시고 남은 자에게 준비하신 응답이 옵니다. 성경에서 중요한 단어를 붙잡은, 이 단어를 붙잡은 사람들이요, 백 년의 응답 받았어요. 여러분은 백 년 정도가 아니라 오늘 말씀 말씀하셨어요. 천 년의 응답 받을 것이다. 맞죠? 요셉의 응답, 천 년의 응답이었어요. 노아, 뭐 천 년이 아니죠. 영원의 응답이죠. 노아의 가족은 남은 자였습니다. 믿음의 영웅들이 가는 길은 나그네 길, 외로운 길처럼 보이지만 완벽하게 응답받는 나그네의 길. 핍박받아서 흩어진 자 같았지만 중요한 하나님의 선교의 문을 여는 그 길. 우리가 이 축복을 모르면 이 축복은 이방인에게로 돌아갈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세계와 이방인을 풍성케 하도록 그들에게 고난과 시기를 주셨습니다. 고난 두려워하지 마라. 왜죠? 이렇게 십일 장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왔어요. 하나님이 미리 아신, 미리 선택한 자기 백성들을 하나님이 버리시겠느냐? 왜냐? 로마, 로마서거든요. 바울이 로마 성도들에게 로마 핍박이 너무 많으니까 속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미리 아신 너희를, 자기 백성을 하나님이 버리시겠느냐? 이와 같이 지금도 시대에 준비한 남은 자가 있느니라.
여러분 오늘 속지 말라는 겁니다. 오늘 노예 같지만 현실은 많이 어렵고 포로 같지만 하나님이 나를 남은 자로 그 현장에 보내신 것이다. No time, 오늘을, 오늘이 그 시간이에요. No way 뭡니까? 이제는요, 그 말씀 따라 가는 거예요. 아무도 안 도와줘도 괜찮아요. 노바디 괜찮습니다. 그게 렘넌트의 길이었어요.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뭡니까? 하나님은 나라가 흑암에 빠질 때마다 렘넌트와 렘넌트를 돕는 중직자를 남겨두셨어요. 그 정도가 아니라 그때마다 여러분을, 렘넌트를 메신저로 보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되게 하시고 남은 자의 축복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요, 꼭 현장에 가서 말해라 그 이전에요, 그리스도의 빛이 현장에 전달되도록 하는 메신저예요. 많은 거 황폐해져도 무너져도 그 중에 십분의 일밖에 안 남는 것 같아도 괜찮습니다. 그루터기, 남은 자. 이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여러분을 그런 중요한 렘넌트로 지금 세우고 계시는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 그래서 다른 비밀 얘기하신 게 아니라 예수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얘기하신 게 뭐냐? 영적 비밀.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가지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이 사실을 믿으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안 믿으면요, 모든 게 문제예요. 여러분이 렘넌트 가운데 또 이제 막 학업을 본격적으로 하면서 낙심될 때 있습니다. 사실은 하늘과 땅의 권세를 너에게 줬다라고 하면요, 잘 안 될 때 낙심해야죠. 다 받았는데 못하는 거니까. 근데 예수님 뭐라, 하늘과 땅의 권세를 내게 주셨는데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진짜. 언제 이 능력 나타납니까? 진짜 여러분이 임마누엘, with 임마누엘 oneness 축복을 누릴 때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 안에 나타나는 거예요. 이 비밀 가지고 가라. 감람산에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사십 일 동안 설명하셨고요. 이후에 마가다락방에 모인 남은 자에게 최고의 응답을 주셨어요. 중직자 빌립을 통해 사마리아의 문을 여셨습니다. 큰 핍박이 일어날 때 흩어진 자들이 다 도망간 것 같지만요, 제대로 흩어진 자들이, 남은 자들이 안디옥 교회를 세워서 세계 선교의 문을 열었어요. 어제 우리 렘넌트 포럼을 듣는데 어, 제가 주일에 느꼈거든요. 고등학, 고등부인데 이제 중등부 졸업하고, 야, 얼굴이 되게 좋아 보인다. 뭔가 되게 이렇게 좀 생기가 있다 생각을 했는데 어제 지교하는데 딱 보니까 포럼 하더라고요.
피아노를 치는 렘넌트인데 자기가 묵상이 중요한지 알고 피아노를 치면서 그 하나님께 묵상하고 찬양하는 걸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그래서 제가 얘기했어요. 그래, 이거다. 내 취미, 내 업, 내가 좋아하는 거, 그걸요 기도로 연결하면 진짜 굉장한 영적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laughs> 착각이 아니었어요. 얼굴 보자마자 티 나요. 야, 얘가 좀 은혜 받고 있구나. 여러분, 다른 거 아닙니다. 사실은 어떻게 보면 미래, 학업, 학교 때문에, 대학 때문에 불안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 혼자 있는 시간에 하나님과 하니까요, 많은 것 회복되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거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비밀을 현장에 누릴 수 있으면요, 모든 게 응답이라는 거 알게 될 거예요. 많은 사람 일 있지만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는 시간표입니다. 영적 시스템 만들면 돼요. 자, 세 번째입니다. 마지막 하나님의 비밀. 우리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남은 자입니다. 하나님은 바울을 택하시고 만남의 축복을 주셨죠. 바나바의 만남을 허락하셨어요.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 만남의 축복을 준비하십니다. 또 바울이 가는 곳마다 루디아, 야손, 브리스가 부부가 준비되어 있었어요. 또 심지어 로마서 십육 장의 제자들을 준비하셔서 하나님의 비밀을 이루었습니다. 저는 축복 중에 최고의 축복이 뭐냐? 만남의 축복. 여러분 만난 거, 전 너무 만남의 축복이에요. 가는 곳마다 여러분이요, 언약 붙잡고 있으면 언약이 통하는 사람을 만나게 하세요. 이거 말로 표현을 못해요. 내 인생을 통해 증명됩니다. 진짜 감사해요. 자, 결론입니다. 이제는요, 여러분이요, 혼자서 고요한 시간 가지세요. 우리 두기고 때 류 목사님 말씀 주셨죠. 혼자서 진짜 평안한 시간. 그게 뭡니까? 나의 개인 시간, 칠칠칠 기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진짜 이끄시는 여정. 그거 붙잡고 누리면서 기다리는 겁니다. 기도하면서. 그러면 나의 학업, 산업, 전도가 보이고 세계 전도의 문이 열립니다. 이 축복을 현장에 전달하면 하나님 나라 임하죠. 흑암 무너지고요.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내쫓는 것이면 하나님 나라가 너에게 임하여 있느니라 하셨죠. 그리고요, 주의 천사, 사자가 여러분의 앞서 심부름하게 됩니다.
자, 오늘 모든 것 이전에 모든 것 어렵고 제단이 허물어지고 혼자 남은 것 같은데요. 여러분은요, 하나님이 시대에 준비한 남은 자란 사실 잊지 마세요. 그거 하나 붙잡고 가면 됩니다. 나는 이 현장에 남은 자요, 흩어진 자요, 렘넌트다. 하나님은 모든 응답을 찾게 하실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잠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바알 앞에 무릎 꿇지 않는 실천 제자, 이와 같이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하나님, 복음이 없어지고 교회가 무너지고 후대가 재앙 속에 있는 이 시대에 이 모든 걸 회복할 남은 자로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나의 힘과 나의 여정이 아니라 성삼위 하나님이 이끄시는 망대 여정 이정표가 나의 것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내 안에 사단의 망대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망대가 세워지는 오늘 아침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비밀 가지고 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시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렘넌트들에게 이 여정을 가는 가운데 지만 남은 자의 여정을 준비하시고 시대를 두고 택하심을 믿습니다. 많은 어려움과 상황에 속지 않게 하시고 시대를 두고 네피림 시대를 바꿀 준비하는 현장임을 오늘 확인하고 보게 하여 주옵소서. 감람산으로 제자들을 불러 사십 일 동안 집중으로 영적 세계와 망대의 여정 이정표를 설명하셨습니다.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릴 시대의 렘넌트들이 있사오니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의 것으로 오늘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부어주사 모든 현장 영적 흐름을 바꿀 만큼 현장의 파수꾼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앞서 이끄시는 여정이 먼저 하게 하시고 어디서든 살아남고 살릴 수 있는 모든 것을 발판 삼을 수 있는 흐름을 바꾸고 확신 속에 그 현장을 누릴 수 있는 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가는 모든 현장 속에 보호자의 캠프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남은 자요, 남는 자요, 남을 자요, 남길 자의 여정을 가게 하시고 우리가 가는 그 길이 나그네 길 같지만 순례자의 길로 응답하여 주시고 가는 곳마다 흑암이 정복되어지는 정복자의 여정을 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네핌 시대의 흐름을 따라가지 않고 모두가 바알에게 무릎 꿇는 시대에 바알 앞에 무릎 꿇지 않는 그리스도의 제자로 현장에 굳건히 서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와 시대가 흑암에 빠질 때마다 렘넌트와 남은 자를 일으켜 축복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방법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시대를 두고 주의 말씀과 언약을 전달하는 메신저로 현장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시간표를 기다리기 이전에 오늘이 최고의 시간임을, 오늘이 영원 속의 응답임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핍박 어려움 같지만 하나님의 선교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가는 현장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함께 오늘 복음을 나누는 자들, 세계복음화의 평생 동역자로 서게 칠칠칠 기도석 이후에 참 고요하고 행복한 시간으로 응답하게 하여 주옵소서. 편하게 기도하시다 나가시겠습니다.